자, The Final Touchdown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with only 2 minutes to play. 자, with 남아 있는데 오직 2분만이 남아 있대네. To play 하니까 경기할 시간이 2분 정도 남아 있대. 두 팀은, 이게 주어가 되겠지? 두 팀은 지금 were fighting, 싸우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풋볼을 위해서. 혹시 풋볼이라고 알아? 축구 아니야? 그 미식 축구라는 거 있잖아. 미식 축구. 알아, 윤채?
응.
어, 그래? 표정이 이 새끼야 날 무시하나 이런 표정인데. 아니, 혹시나 혹시나 해갖고. 자, it was the last home game. 자, 그것은 마지막 홈 경기였대. 누구에게는 마지막 홈 경기였냐면은 for the senior of Winston High의 마지막 홈 경기였다. 참고로 senior는 4학년 얘기하는 거야. 4학년. 그러니까 윈스턴 고등학교 4학년들에게 마지막 홈 경기였다. 그리고 그들은, 여기서 그들이라는 건 당연히 4학년이 되겠지. 그 4학년들은 were determined, 어땠대? 의지가 확고했대. 뭐하고자 하는 의지가 확고했느냐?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확고했습니다. 그러니까 4학년 마지막 경기니까 야, 우리 유종의 미 거두자, 파이팅! 어, 윤시야 파이팅! 아, 이제 어, 고마워. 어, 받아줬어. 자, 그런 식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자고 파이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 처음이었어. 이걸 받아주는 친구는. 자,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자, 여기까지 since로 연결되어 있는 절이 끊기는 거지. 자, 그것은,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당연히 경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 경기는 had been 뭐뭐였었대? close game이었대. 여기서 close는 뭐 가까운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접전인, 그러니까 막상막하인 정도의 의미야. 자, 접전인 경기였습니다. 언제? The whole evening, 저녁 내내 접전인 경기였대. 그럼 여기에서 요 since의 의미는 뭐뭐 때문에. 저녁 내내 접전인 경기였기 때문에 the best player, 최고의 선수들인데 누구의 최고의 선수? 그 팀의 최고의 선수들이 hadn't left the field, 경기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잘하는 애들도 좀 쉬게 하고 후보들을 좀 내보내면서 평상시에 경기 못했던 애들을 뛰게 할 텐데 두 경기가 너무 접전이다 보니까 베스트 멤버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야.
경기였대. 자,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that victory was theirs. 자, 일단 once에 연결되어 있는 게 theirs까지야. 요 that 전까지 한번 끊어볼게. 여기에서 once는 뭐뭐 때. 그럼 뭐 했을 때? 윈스턴 고등학교의 감독이 마침내 알았을 때. 뭘 알았을 때? 접속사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알았을 때. victory, 승리가 그들의 것이라는 걸 알았을 때, 이젠 이겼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때 모든 4학년 선수들이, 미안. 자, 모든 4학년 선수들이, 근데 어디 있는 4학년 선수들이냐? 사이드라인에 있던 4학년 선수들이 were allowed, allow 하면은 허락하다인데 were allowed 했으니까 허락받았습니다. 그리고 뭐뭐 하도록 허락받다라는 표현 쓸 때 한번 봐볼래? Be allowed 뒤에 to부정사 형태로 붙는다. 뭐 하도록 허락을 받았느냐? 경기를 하도록 허락받았습니다. For 얼마 얼마 동안? 마지막 몇 초 동안. 아유, 슬프다. 자, 마지막 몇 초 동안 경기를 하도록 허락을 받았습니다. One of the seniors, 이단, 얘네들이는 지금 동격이 되는 거겠지? 그 4학년생들 한 명인 이단은 was especially happy. Especially 하면은 특히, 특히 행복했습니다. He had never played. 그는 한 번도 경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와, 이거 완전 생후보네. 그는 한 번도 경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Any of the games before. 전에 그 어떠한 경기에서도 시합에 나가본 적이 없었대. Now, 지금 이단 was finally the chance. 이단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떤 기회? to부터 시작해갖고 grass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여기서 to step이라는 것은 to 부정사 앞에 있는 chance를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용법이 되겠지. step onto 하면 어디 어디 위에 발을 딛다라는 얘기고 grass는 잔디니까 잔디에 발을 디딜 기회를 마침내 얻었습니다. 왜 잔디가 나오냐면 참고로 풋볼 경기가 잔디밭에서 하기 때문이야. 잔디구장에서.
자, when 뭐뭐 했을 때 여기까지 끊어지겠네. 라이벌 팀이 drop the ball, 공을 drop 떨어뜨렸을 때 one of our players, 우리 선수들 중 한 명이 recovery, 그것을 recover 했습니다. recover 했다는 얘기는 뭐 되찾다라는 의미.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고 상대팀이 공을 놓치니까 우리 팀 선수 중 한 명이 그것을 줍줍했대. 줍줍하고 quickly, 재빠르게 달렸습니다. Field, 경기장을 with it, 그것을 가지고 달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동사가 병렬 구조 나오는 게 요거 하나, 요거 하나가 각각 지금 병렬 구조로 나오고 있네. 자, 이단 ran. 자, 이단이란 애도 뛰었대. 근데 right after him, 바로 그 after 뒤에서 뛰었습니다. To catch up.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catch up 하니까 따라잡기 위해서 이단도 달렸습니다. As 뭐뭐 할 때, 존 했을 때 우리의 선수가 get close to the end zone, end zone에 가까워졌을 때. 참고로 end zone이 있고 그 end zone을 넘어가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게 터치다운이 되는 거고 점수를 7점을 먹어. 7점. 그러니까 아주 높은 점수를 받는 거야. 자, 우리 선수가 end zone 이제 7점 받기 직전에 갔을 때 he saw 이단, 그는 이단을 보았는데 어떠한 이단이냐? 그의 뒤에 있는 이단을 보았대. 어디 뒤에? 왼쪽 뒤에 있는 이단을 보았대. Instead of running straight ahead. 자, instead of 하면은 뭐뭐 하는 대신에, 자, of라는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ing 형태 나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곧장 앞으로 달려가는 대신에, 그럼 곧장 앞으로 달려가면 이제 end zone으로 들어가면서 7점을 먹는데 곧장 달려가는 대신에 그 선수는 kindly, 친절하게 pass the ball, 공을 패스했습니다. 누구에게? 이단 받아. 그 왜? So that 뭐뭐 하도록, 뭐 하도록? He could score a touchdown. 그가 터치다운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이단에게 공을 패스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고 골대까지 드리블 다 해간 다음에 이제 골키퍼도 없는 데다 툭 차기만 하면 되는데 옆에 있는 "야, 은솔 받아!" 패스했다는 얘기. 아주 이타적인 모습.
괜찮니, 얘들아? 지금 상당히 느리게 하는 거거든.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큰일 나고 지금 첫 시간이다 보니까 천천히 하는 거야. 요거보다는 이제 속도 좀 빨라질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이 가늠을 좀 해봐. 요 정도 속도면 나한테 지금 빠르게 느껴지는지 느리게 느껴지는지 적당한지. 좀 느리게 느껴진다면은 다행스러운 거야. 빨라질 거니까. 근데 좀 빠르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속도를 조금 연습해야 돼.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한테 이거 계속하고 이거 끊으면서 가고 있는데 요 끊는 거는 아무렇게나 막 끊는 게 아니고 일부러 너희들한테 내가 표지에다가도 적어놨는데 여기 보면은 뭐 지금 인천여고 기준에 하고 은솔이랑은 선생님이 꽤 오랫동안 연습을 했던 부분인데 직독직해를 하면서 좀 빠르게 좀 끊어 읽으면서 해석의 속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일부러 학생들한테 직독직해하는 방법을 계속해갖고 좀 가르쳤던 내용이 있는데 지금 은지하고 윤치하고는 연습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나가다 보니까 선생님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끊고 있는 거는 다 이 6가지를 기준으로 하고 끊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 끊는 거는 선생님을 따라서 끊어도 되고 같이 끊어도 되고 굳이 이거 끊는 거 표시하는 것 때문에 자꾸만 시간이 걸린다고 느껴지면은 따로 끊는 거를 표시 안 하고 일단 그냥 수업을 듣고 나중에 스스로 한번 연습해 볼 때 끊어 읽기를 해보는 식으로 해갖고 연습해도 되고 이거는 자율에 맡기도록 할 테니까 끊는 것 때문에 좀 속도가 더뎌진다면은 요 앞에 있는 내용 참고해갖고 너희들이 스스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 나중에 따로 시간 내갖고 같이 또 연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 자, 그러면 계속해갖고 갈게. 자, all eyes, 모든 눈깔이 were on 이단, 이단에게 향했대. With the ball, 공을 가지고, in his hand 하니까 그의 손에 공을 가지고, everything seemed to, 모든 것이 모모인 듯 보였습니다. 참고로 seem to는 모모인 듯 보이다. 모든 것이 be moving, 움직이는 듯 보였습니다. Slow motion 하니까 천천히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Like 뭐뭐처럼, 뭐처럼 in a Hollywood movie, 할리우드 영화처럼. 너희들도 길거리 가다가 막 저기서 졸라 잘생긴 남자가 막 걸어와. 내 이상형이야. 그럼 뭔가 되게 이렇게 딱 슬로우 모션으로 그런 경험 안 해봤어?
아니요.
아씨, 아직 어려. 그럴 때가 분명히 올 거야. 나도 그걸 느낀 적이 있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도 언젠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헐리우드 영화에서처럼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는 듯 보였대.
팍팍 막 이런 거 있잖아. 나이 먹고 이러는 거 쉬운 일 아니야. <laughs> 자, people, 사람들은 kept their eyes, 그들의 눈을 kept, kept 했다는 얘기에서 고정했다는 얘기지. 그들의 눈을 그에게 고정했습니다. As 뭐뭐 할 때, 뭐 했을 때, make 소유격 way to 했을 때. 자, make 소유격 way to 하면은 어디 어디로 가다. 그가 end zone으로 가고 있을 때 사람들은 그에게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They saw him cross the goal line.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를 뭐 하는 것을? Cross the goal line. 골 라인을 cross, 넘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문법적으로 하나 보고 가자. 자, 보다라는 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cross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 보어. 요 see라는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보어 형태 이런 식으로 원형 나오기도 하지만 무슨 형태 나올 수도 있지? 그리고 목적어가 목적보어하는 것을 보다라는 의미가 되지. 그러니까 그들은 그가 골라인을 넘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Right before 하니까 뭐뭐 하기 직전에, 뭐 하기 직전에? 시계가 ran out 하기 직전에. 시계가 뭐 하기 직전에? run out 하니까. 이게 run out 하면 다 떨어지다라는 의미거든. 시계가 다 떨어졌다는 얘기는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 골라인을 넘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Unexpectedly, 뜻밖의, in the crowd everyone이 요 crowd 하면은 관중. 그러니까 관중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leap to their feet. Leap to their feet 하면은 벌떡 일어나다. 관중 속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With their hand, 그들의 손을 in the air 하면서 일어났대. In the air 하면 공중이라니까 손을 공중에 했다는 게 어떠다는 거야? 으아! 이렇게 일어났대. They were bursting. 그들은 burst 했습니다. burst 했다는 거 뭐 했습니다? 그들은 터트렸습니다.
뭘 터트렸느냐? Excited shout. 지금 나처럼 들뜬 외침. 그리고 또 뭐를 터트렸느냐? Unending cheers를 터트렸습니다. Unending 하면은 뭐 당연히 끝없는, 그 다음 cheer 하면은 환호성이니까 끝없는 환호성을 터트렸습니다. 누구를 위해? 이단을 위해. 자, 그들은 들뜬 외침과 끝없는 환호성을 이단을 위해 터트렸습니다. In this moment, 이 순간, all of Edan's hard work and dedication. 문장이 좀 기니까 주어 잡을게. 이단의 hard work. Hard work는 참고로 노력이라는 의미야. 자, 이단의 노력과 dedication, 헌신은, 이단의 노력과 헌신은 was being rewarded. Reward 하면은 보상하다. Be rewarded 하니까 보상받다. Was being까지 붙었으니까 현재 아 과거 진행형 수동태 보상받아지고 있었습니다. 뭐로 보상받아지고 있었냐? With glory, 영광으로 보상되고 있었습니다. 이단의 터치다운은 didn't win the game, 경기를 승리하지는 못했지만, 그러니까 그 터치다운 덕분에 경기가 승리가 된 것은 아니지만, 왜? 이미 승패는 나 있었으니까. 그것은 will be worth remembering. 자, be worth 다음에 동사 ing. 뭐뭐할 가치가 있다. 그것은 뭐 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기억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By now, 이쯤 되면 you are probably wondering why. 당신은 궁금해할지 모릅니다. 왜? 뭐 그 터치다운이 뭐 이렇게 대단한데 이렇게까지 기억할 가치가 있다는 건데 왜? 라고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왜 그런지는 이제 다음 시간에 to be continued. 궁금해, 안 궁금해?
궁금하다.
윤채 리액션 마음에 든다. 너 어디다 이제 왔니? 어? 아주 마음에 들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본문 두 개 마무리 하도록 할게. 자, 남은 시간 동안에는